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. 아멘. 오늘부터 며칠간 내비게이터 육십구 절 암송을 중지하고 성탄절 관련 성경 구절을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탄절 이후에 다시 내비게이터 육십구 절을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암송합니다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. 아멘.